이제 녹화 시작할게요. 227 비숍, 지난번에 220대 저한테 문의를 주셨던 분인데 얼마나 성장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뿌뿌뿌뿌뿌뿌. 뿌뿌. 유니온은 1928, 맨 처음에 한 500, 600 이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많이 키우셨네요. 라라, 펜터, 은월, 아델, 메르, 아란, 에반 키우셨고, 루미너스, 아크메이지, 썬콜. 썬콜은 지금 굳이 키울 필요는 없는 캐릭이긴 한데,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 주셋은 1.5 정도로 일단 올리셨고, 지난번에 1.0인가 1 정도였던 것 같은데 좀 올랐네요. 북친은 리하이 안녕하세요. 여루 일단 꾸준하게 계속 1킬을 하신 것 같네요. 지난번보다 심벌 혈렘이 좀 올라가 있다. 1학 2카 5앱으로 가지고 계시고 10성 돌돌이 대부분 돼 있네요. 이 캐릭을 어디까지 올리고 싶으세요? 혹시 목표하는 복수라든지 그런 게 있으세요? <laughs> 그치, 다른가 하셨어요? 아유, 잘하셨어요. 복수는 뭐가 있는지 잘은 모르겠으시고, 사람들 다니는 건 다 하고 싶은 거죠 뭐. 일단 일반적으로 일단 메이플을 하게 되면 하스템 루일 그 정도의 보스를 잡게 되면 이제 좀 현타가 오는 <laughs> 구간이 있어요. 그 이상의 이제 보스를 잡으려면 하스템 루일과 진일과 그 사이에 있는 보스를 잡으려면 과금을 안 하면 되게 힘들어지는 구간이 생기고, 비숍이기다 보니까 하스템 루일까지는 좀 컷이 좀 낮아요. 근데 진일라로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컷이 확 높아지다 보니까 이 구간이 있거든요. 그럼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면 될까요? 아니면 크게, 왜냐면 메이플 게임 자체가 보스 자체에서도 그 컷이 되게 다르고 템셋이 조금씩 달라져요. 어디까지? 하스엠 룰 딱 거기까지? 그럼 일단 한 주세당 3만 정도, 딱 저 정도 스펙이 되는 거거든요. 일단 비숍은 비숍뿐만 아니라 모험가 법사 같은 경우에는 유니온 8000을 거의 반강제로 키워야 되는 상황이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 외부 구간이 보이시죠? 다른 한 6천만 키우시면 이렇게 두 공간만 차지하면 되는데, 모법 같은 경우에는 법지까지 같이 점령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법지, 크뎀, 보공 이렇게 세 개가 점령이 돼야 돼요.
그리고 이제 더 높은 보스를 보려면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 시그너스 링크나 레지 링크, 웬만한 링크들을 다 키워야 되는 상황이 올 거예요. 이제 은월까지 키우셨고, 현재는 이 정도 스펙이면 일단 카르타는 무난하게 될 거고, 조금만 더 키우면 스테미까지도 가능해요. 템셋 같은 경우에는 이제 17성 에픽 둘둘 정도만 돼도 충분하긴 합니다. 그 비숍 같은 경우에는 물론 유니크로 바꾸면 좋기는 한데 이제 17성 에픽과 유니크의 그 격차가 있어요. 에픽에서 유니크로 넘어가는 그 구간 자체가 무과금으로 하기에는 되게 힘든 상황이에요. 혹시 한 달에 얼마 정도 과금할 의향 있으세요? 에픽인데 17성까지 투자해도 될까요? 네, 에픽인데 저는 18성까지 쓰고 있어요. 그거 많이 하실 수도 있다. <laughs> 그러면 과금할 의향 있다라고 하면 차라리 17성 유니크까지 넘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에픽의 17성을 과금을 해서 얻기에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만약 과금할 의향 있다라고 하면 유니크 이상부터 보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17성 유니크로 둘둘이 되고 나면 이제 방어구나 여러 가지가 유니크가 둘둘이 되고 나서 유니크 잠재 몇 퍼 정도? 그 어떤 등급이든 간에 적어도 윗줄은 두 줄 이상 떠야 돼요. 그래야 그 등급에 산 이유가 있어요. 15% 정도. 21%까지 가면 좋기는 한데 여유가 안 되면 15% 정도여도 충분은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무브엠이랑 방어 같은 경우에는 한 등급 정도 차이 나는 게 좋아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만약에 방어구에서 에픽을 한다. 그럼 무브엠은 유니크 정도, 방어구로 유니크를 한다. 무브엠은 레전더리 정도, 방어구를 레전더리를 한다. 무브엠은 쌍레 이상, 레유 정도. 그렇게 해가지고 방어구와 무브엠의 차이는 한 등급 정도 차이 나게 하는 게 균형 있게 템셋이 돼요. 템셋은 그렇게 하면 되고, 이제 유니온 링크로 넘어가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이제 같은 월드의 40레벨의 캐릭의 합이에요. 그리고 아까 전에 몹업은 8000까지는 거의 반강제가 좀 더 빠르다고 했죠. 근데 INT다 보니까 힘 유니온은 키울 필요가 없어요.
링크랑 유니온은 달라요. 링크적으로는 이것 힘 링크를 가져올 수도 있는데 유니온 자체에서는 힘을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모험가 전사 같은 경우에는 이 유니온은 힘이지만 링크는 모험가 전사라고 해서 딸피되면 피재는 그런 링크들이 있어요. 그리고 링크는 받아야 되겠지만 유니온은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120까지만 키워도 상관없는 거예요. 어차피 같은 월드에는 45개까지가 생산이 가능한, 45, 46개 생산이 가능한데 레벨의 합은 40개까지만 되잖아요. 8000을 기준으로 생성을 했을 때 그러면 좀 더 키우기 쉬운 캐릭으로 8000만 키워놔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물론 인트랑 럭, 유니온은 본캐가 비숍이시기 때문에 그건 키워야겠죠. 이제부터는 딜을 올리시겠다면 시그너스 링크라든지 인트 유니온 같은 거 키우시면 되고, UT를 좀 더 가져오시겠다라고 하면 레지 링크를 키우시면 되는 상황이에요. 정말 가장 기본적인 필수 링크 유니온 정도 지금 맞춰놓은 상황이 맞거든요. 근데 이제 좀 더 이제 과금할 의향이 지금 당장 없다라고 하시면 저는 이제 다음 캐릭으로 데몬 어벤져 정도로 추천할 것 같아요. 데몬 어벤져 이제 링크가 데미지 10%거든요. 그 유니온이 보공이었나? 어쨌든 간에 그 후에 있을 캐릭터이 쉽고, 데몬 어벤져 같은 경우에 육성이 되게 편해요. HP를 쓰고 다시 흡수하고 이런 딜 사이클이다 보니까 처음 초보자가 키울 때 가장 쉬울 캐릭 중에 하나예요. 근데 가장 필수적인 링크 유니온은 이게 지금 키우기가 원래 힘든 시기에 맞았거든요. 근데 그 시기를 지금 이겨낸 상황이기 때문에 데몬 어벤져를 키우셔도 돼, 안 키워도 상관없는데, 이제 후에 링크 유니온 어차피 키우긴 키워야 되잖아요. 그 애들을 위해서라도 뭐 데몬 어벤져, 호영 이런 애들을 지금 가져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걔네들은 링크 유니온 키울 때 약간 좀 가난한 맛으로 키울 때가 많아요. 뭐 무기세에서 가져와가지고 뭐 다 one kill 낸다 이런 과금을 하는 게 아닌 이상은 걔네들의 링크 유니온 초반에 가져오면 후에 후에 갈수록 링크는 좀 더 편해져요. 이제 6000이 되면 모든 지역이 뚫리기는 해요. 뚫리긴 한다는 게 뭔 소리냐면 이제 하나는 보스가 되고 하나는 이제 사냥으로 바꾸시면 돼요. 지금 이제 이 정도밖에 점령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한 3000, 4000이 되면 조금씩 뚫릴 거예요. 특수 공간들이. 그럼 이제 하나는 이제 법지, 크뎀, 보공을 점령하시는 보스용, 또 하나는 이제 획득 경험치, 크리티컬 데미지, 크리티컬 확률 이런 식으로 해서 사냥용. 이게 번갈아 가면서 쓰시면, 점령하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레전 어비는 잘 찍어 놓으셨어요. 법칙이 지금 44% 지금 당장 괜찮거든요. 나중에 반가법을 이용하셔가지고 48% 이상 쓰세요. 첫 줄은 50%까지 뜨거든요, 이게. 그렇게 하시면 되고, 포인트 남으면 사려고요. 아, 혹시 블랙서클 이런 거 사시려는 건가요? 어차피 그 비숍 같은 경우에는 첫 줄 법지가 가장 높게만 뜨면 되고 두세 줄에는 상관이 없어요. 굳이 이걸 현질하라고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지금 둘째 줄, 셋째 줄에 뭐 인트나 마력 써도 되고요. 뭐 보공의 상취는 써도 되고요. 매에게 드랍 써도 돼요. 아, 이벤트 카서큘? 아, 깜짝 놀랐네. 캐시샵의 카서큘은 사지 마세요. <laughs> 어차피 어비는 천천히 계속 쭉쭉 봐야 되는 거예요. 미래를 천천히 보시는 게 맞아요. 깜짝이야. 첫째 법지만 높게 뜨기만 하면 둘째 줄, 셋째 줄 뭘 써도 상관없어요. 비숍 같은 경우에는 인트 마력 써도 되고 보공 상취 써도 되고 매액 드랍 써도 되고. 혹시 제가 줄임말에서 이해 안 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해주세요. 칼레 hi. 왜 왔어? <laughs> 왜 왔어? 아니 저리가 저리가. 나 지금 상담하고 있어 바빠. 아이 왜? 미쳤나봐 진짜. 그리고 유튜브 올라갈 수 있는데 괜찮겠어? 그렇게 친다? 그 정도 사이 맞는 것 같은데. 지금 혹시 더 궁금한 사항 있으세요? 지금 당장은 이제 leveling 혹시 사냥 어느 정도 되세요 지금? 대리컨 하는데? 사냥은 어디서 해야 될까요? 이제 아르카나 같은 경우는 동굴 아랫길, 흑의 정령, 그리고 잠깐 기다려봐. 이 사람 상담 좀 끝내보고. 동굴 아랫길, 흑의 정령, 아니면 물과 햇살에서도 나쁘진 않아요. 여기도 나쁘지는 않은데 이제 저는 추천할 만한 곳이 있다라고 하면 여기도 나쁘지는 않아요. 네, 여기도 괜찮아요. 나쁘지는 않아요. 어차피 이렇게 일자로 돌기 때문에 빙글빙글 돌면 돼요.
사냥이 되나 여기가? 사냥이 되긴 된다. 인피 돌리고 하면 원투킬 나겠네. 원킬 나는 게 좀 더 편하다고 하시면 그 아케인포스 바꿔봐야겠다 이거. 아케인포스 10을 넣으니까 50 증가하게 되니까 440, 140을 더하면 420. 되겠네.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아케인포스 이걸로 적용해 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포뽕을 받거든요. 지금 이게 살짝, 살짝, 이게 살짝, 살짝 남잖아요. 여기서 이제 호양 링크 같은 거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네, 링크 스킬 좀 더 가져오면 one kill 될 것 같은데요? 손떨 헤이 헤이 헤이. 이제 키네시스, 일리움, 호영 이렇게 3개 정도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손털님 추천 감사합니다.
좀 더 링크는 좀 더 키우긴 하셔야겠다. One kill 뜰 거면. 일리움 이제 움직이면서 댐퍼, 키네시스가 호영 링크 없어요. 호영 링크 없어요. 그래서 호영 링크랑 그 일리움, 키네 이렇게 3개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제 one kill. 이제 포뽕은 됐거든요. 근데 그 정도 하면 이제 one kill 될 것 같아요. 지금도 약간 삐원kill 정도 느낌 나거든요. 호영만 켜도 될 것 같아요. 호영만 켜도. 지금 이제 포뽕을 일부러 아케인포스 땡겨서 그래요. 이게 뭔 소리냐면 그 지역 요거 아케인포스 있죠. 280. 여기서 1.5배가 되면 포뻥이라고 해서 데미지가 더 들어가요. 그러니까 280에서 140을 더하면 420이잖아요. 지금 20이 더 초과된 상황이긴 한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지역에 1.5배가 포뻥이 되면 데미지가 더 들어가요. 그래서 하이퍼스에서 아케인포스 찍은 이유가 이런 이유도 있어서 그래요. 예, 지금 보니까 그게 느껴져요 지금. <laughs> 전 솔직히 금방 접으실 줄 알았거든요. <laughs> <laughs> 이렇게 포스도 이게 꾸준하게 올리신 게 눈에 보이고 제가 열심히 하신 거 보여요 눈에. <laughs> 지금 당장 호영? 안 되면 이제 그 다음에 키네나 일리용 정도만 키워도 충분히 저 호영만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저도. 그 다음에 레벨업을 좀 하시다가 이제 본캐가 235가 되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링크 본캐 숙성시키고 링크는 키우는 거 있죠. 그거 다시 사이클 반복하시면 돼요. 235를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모든 심볼이 다 뚫리는 구간이어서 그래요. 이제 여기가 230, 여기가 235거든요. 이제 6개의 심볼이 다 뚫리고 나서는 이제 그때는 이제 사냥 좀 힘들 거예요. 다시 그 링크인을 다시 키우면서 다시 one kill 때까지 그 본캐 사냥 얻는 거. 템 상담은 이제 과금할 의향이 제가 어느 정도까지 정확히 모르고 목표치를 몰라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그런 간단한 게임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구체적으로 목표치를 가져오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왜 임마? 너 뭐 어떤 건데? 도어가 없으시네? 바이퍼? 너 바이퍼도 키우니? 그 미스트 도어라고 혹시 이거 안 쓰셨나 아직? 미스트 도어 이거 쓰면 이게 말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뭐 금방 왔다 갔다 할 게 있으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서 <laughs> 이거 써드시면 좋아요. 사냥터 때. 말 왔다 갔다 하기 편해요 이게. 사로타 보는 쪽이요? 사로타는 지금도 돼요. 이제 사로타는 지금도 돼요. <laughs> 네, 다 돌 수 있어요. 충분히 돼요, 충분히. 뭐 카로타까지 데리건 해요? <laughs> 그냥 이걸로 제가 보여드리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거 그러면 일단 이거 그 캡처해주세요. 단축키 바꿔야 돼서 제가 잡으면서 패턴까지 설명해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녹화 끊고 그 다시. <laughs>